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산자락에 단지를 이루고 있는 푸른 숲과 함께 건강을 지켜주고 마음이 평안해지며 건강과 부를 가져다주는 명당에 자리 잡은 대지 삼백사십오 평의 산자락 주택을 소개합니다. 드론으로 둘러본 주택 주변의 환경입니다. 대지 삼백사십오 평, 건평 사십칠 평의 복층주택으로서 방이 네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산자락에 자리 잡은 주택 단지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지상으로 내려와 주택을 둘러보겠습니다. 신선 노름을 할 수 있는 예쁜 정자가 맞아줍니다. 정원에 많은 과실나무가 있어 풍요로운 전원생활이 된다고 합니다.
포도나무입니다. 따스한 봄볕을 받고 있는 항아리들이 정겨운데요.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주방은 전원생활에 꼭 필요한 넉넉한 다용도실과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층 방인데요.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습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삼백사십오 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이천십삼 년에 건축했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건축 면적은 일 층 삼십오 평, 이 층 열두 평 해서 방이 네 개, 욕실이 두 개 가지고 있는 복층주택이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가격은 이억 팔천이고요. 건축 구조는 조립식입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푸른 숲으로 둘러싸인 따스한 명당자리에 자리 잡은 주택 단지 안의 주택입니다. 접근성으로는 당진 아이씨 십사 킬로미터 이내에 있고요. 당진 시내는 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와 농협관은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즐거운 감상이 되셨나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